공연에 들어가기에 앞서 어, 앞에 계신 분들은 저희 가수분들에게 보배입니다. 아, 그래서 어, 저희들이 먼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우리 공연 진행하는 그런 순서로 가겠습니다. 다 올라오셨습니까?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공연에 들어가기에 앞서 아, 앞에 계신 분들은 저희 가수분들에게 보배입니다. 아, 그래서 아, 저희들이 먼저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우리 공연 진행하는 그런 순서로 가겠습니다. 다 어, 언제나 저희 가수분들에게 꿈과 희망과 용기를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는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 가수분들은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힘을 입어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해서 스타의 길을 밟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 자리에 오셨으니까 저희 가수분들에게 한 분 한 분 노래할 때마다 응원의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가수분들, 가수분님들 많이 홍보해 주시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십시오. 어, 저희 가수분들에게 보배인 앞에 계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어, 아홉 시 아, 불꽃쇼가 펼쳐지는 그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아, 우리 경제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월미도를 찾아주셨으니까 어, 월미도 맛집들 들리셔서 맛있는 식사들도 좀 하시고 또 놀이기구도 타시고 아, 그리고 이 공연도 함께 하셔서 좋은 추억거리 담아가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그러면 제가 가수분님들 한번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아, 맨 이쪽에 아, 좌측편이 아, 그, 그쪽에서 바라보면 우측편입니다. 아, 가요계의 섹시 디바 사라라는 가수입니다. 아, 앞으로 어, 저희 멋진 삶이라는 노래로 여러분들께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라 가수입니다. 아, 그 다음 가수는 우리 인천의 자랑, 인천이 낳은 가수입니다. 아, 아나운서 타입이죠. 아주, 아주 미인입니다. 미인. 우리 장채원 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인생을 노래하는, 노래하는 가수입니다. 우리 김지혜 가수님, 언제나 여러분들께 섹시함을 보여주는 그런 가수 김지혜 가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올해 꼭 대박이 찾아와서 행복한 가수입니다. 대박이 왔어요 주인공 서예나 씨 인사드립니다. 자, 이거는 자, 가요계에 떠오르는 별, 아, 우리 진짜 사랑, 사랑의 술 한잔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자주 드리고 있는 아, 하은솔 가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제 파트너 영원한 껌딱지입니다. 껌딱지. 아, 달콩이, 어, 달콩이 유진이 인사했어요. 응? 그리고 알콩달콩 예술기획사의 대표를 지금 맡고 있고, 어, 여러분들에게 멋진 영상을 올리는, 아, 그런 아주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유진 씨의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아, 이분은 딱 봐도 고향이 어딘지 알겠죠? <laughs> 아, 엊그저께 중국에서 막 입국했습니다. 아, 우리 다, 어, 고향은 제주도가 고향이고, 아, 어디 갔다 왔니? 제주아리랑 많은 곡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활동을 많이 하는 우리 다정 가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미녀입니다. 아, 자, 미모도 출중하고 아주 이제 공연이 진행되면 노래 민요 들어보시면 다들 주저앉을 정도의 그런 실력을 가진 우리 정진주 민요 가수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박모분 가수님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틈만 나면 마이크 잡고 자기가 노래하겠다고 설치는 그런 분입니다. 봉사의 달인이고, 어, 늘 봉사가 좋아서 여지껏 한 삼십 년 넘게 봉사를 많이 하는 그런 가수 박모분 가수님 이순신 대교로 요즘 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어, 알콩달콩과 인연이 되어서 함께 활동하시는, 어, 대한민국의 최고로 가는 해오름 예술단의 김금화의 마임들이 창고 났답니다. 다 같이 한번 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어, 오늘 진행을 맡고, 어, 또 알콩달콩 예술기획사의 단장을 맡고 있고 알콩달콩이라는 타이틀곡을 활동하고 있는 가수 하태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어, 저희 알콩달콩은 최고의 가수, 최고의 비주얼을 안 갖추면 절대 세우질 않습니다. 첫 오프닝은 여러분들께, 아, 눈과 귀가 즐겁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가는 우리 해오름 예술단의 김금화의 마님들의 창고난타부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